안녕하세요. 쑤기쑤기입니다. 네, 오늘은 공수처 도입을 반대하는 나경원 의원님의 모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패스트트랙에 올라간 법안 중에 하나가 공수처 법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나경원 의원님께서 이 공수처에 대해서 온갖 나쁜 말, 험한 말, 못된 말을 갖다 붙이고 계십니다. 이 공포정치 시대의 개막, 민변 출신으로 가득한 한국판 게슈타포, 제왕적 대통령에게 홍위병을 선사할 것, 독재정치의 칼, 문재인 대통령 친위대, 공포수사처 등 온갖 나쁜 말, 험한 말, 못된 말을 다 갖다 붙이시고 계십니다. 오늘 나경원 의원님의 공수처 반대 개소리를 살펴보면서 함께 마실 맥주는 이 쾰시 맥주를 준비했습니다. 이 쾰시 맥주는 저 멀리 독일의 쾰른 지역에서 온 맥주입니다. 제가 이 쾰시를 준비한 이유는 쾰른 지역에 있는 한 건물 때문입니다. 관광객들에게 유명한 것은 600년 동안 지어진 이 쾰른 대성당인데요. 현지인들한테는 쾰른 지역에 있는 엘데하우스가 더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 엘데하우스는 옛날에 게슈타포의 본부 건물로 쓰인 곳인데요. 이 게슈타포는 나치 정권의 비밀 경찰을 이야기합니다. 이 나경원 의원님이 게슈타포라는 말 사실 이제 평소에 듣기 어려운 말인데 이 공수처가 한국판 게슈타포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제가 그 게슈타포 본부 건물이 있었던 쾰른 지역의 쾰시를 마시면서 이 나경원 의원님의 공수처 개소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네, 이게 <clears throat> 제가 맥주 맛을 막 디테일하게 구별하기는 <laughs> 못하는데요. 이게 짬짜면 같은 맥주라고 합니다. 보통 맥주가 상온에서 발효하느냐 저온에서 발효하느냐로 이제 보통 에일하고 라거하고 나뉘는데요. 섞어서 했대요. 상면에서 발효시키고 저온에서 숙성하는 건가? 아니면 반대인가? 아무튼 그래서 짬짜면 같은 그 맛이 난다고 하는데 제가 먹기에는 향이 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계속 맥주를 먹고 싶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수처 설치는 공포정치 시대의 개막이다. 공수처법은 민생침해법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우선 공수처가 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수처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의 줄임말입니다. 이 대통령이나 국무총리 등 정부의 고위공직자나 이제 국회의원 그리고 판검사 등 이 고위공직자와 해당 가족이 저지른 비리에 대해서 수사하는 기관입니다.
좋은 것 같죠? 그동안은 그러면 공수처를 이제 만든다고 하니 그동안은 그럼 이 사람들 비리는 누가 수사를 했냐? 모두 검찰한테 권한이 있었습니다. 이 검찰이 그런데 대통령이 누구냐, 이제 권력이 누구냐에 따라서 입맛에 맞게 수사를 하다 보니까 그간 몇십 년 동안 검찰이 권력의 시녀다, 뭐 이런 개혁이 필요하다, 이런 비판을 받았던 거죠. 이 딱 이제 죄를 지었을 때 수사를 할 건지 말 건지, 구속을 할 건지 말 건지, 재판에 넘길 건지 말 건지 다 검찰이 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다룬, 권력의 입맛에 맞게 한다라는 것을 다룬 유명한 영화도 있고요. 정우성 씨랑 조인성 씨 나온 영화도 있고요. 현실에서는 오히려 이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사건들도 많았습니다. 양승태 사법농단이나 이제 김학의 사건, 그리고 탄핵된 박근혜 대통령까지 공수처가 필요하다라고 느끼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여론조사 결과도 70에서 80%의 국민들이 공수처가 필요하다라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공수처가 설치되면 공포 정치 시대가 열린다더니 아니면 이제 민생 침해법이라든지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는 국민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한 70, 80%가 민생 침해에도 괜찮다, 뭐 동의한다, 뭐 이런 말로 들리는데 그렇게 얘기하신 건 아니시겠죠? 네, 다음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검사와 판사, 경무관급 이상의 경찰에 대해서는 기소권을 주겠다는 공수처 설치안, 사실상 대통령 하명 수사가 불보듯 뻔하다. 한마디로 대통령이 마음대로 쓰는 칼, 대통령이 찍어서 수사하라 하면 누구든지 찍어서 수사해서 검찰, 법원, 경찰 다 손아귀에 잡겠다는 것. 뭐 정권의 말 안 들으면 다 잡아넣는다. 대통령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구속한다. 뭐 이런 말은 심지어 광화문 집회 가서 하셨는데 거의 허위사실 유포급입니다. 공수처 설치랑 관련해서는 수사권하고 기소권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한 논쟁 지점이었습니다. 수사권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수사를 할 수 있는 권한, 기소권은 수사를 했어요. 수사를 하고 나서 범죄 혐의가 있었을 때 재판에 넘길 수 있는 권한을 기소권이라고 합니다. 이 기소권, 재판에 넘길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기존에는 경찰하고 검찰의 오래된 논쟁 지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경찰의 이 기소권이 없었기 때문에 검찰의 수사 보조 역할만 한다라는 게 경찰의 주장이었거든요. 근데 원래부터 우리나라처럼 검찰이 모든 걸 다 갖고 있고 경찰은 수사 보조를 하는 것은 보편적인 거나 보통의 사례는 아닙니다. 우리나라만 그래요. 우리나라가 좀 다른 나라하고 특이한 형사 수사 체계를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이 공수처 법안이 그렇게 파격적인 것도 아니에요. 기소권을 다 주는 것이 아니라 검사, 판사, 경무관급 이상의 경찰에 대해서만 제한적으로 기소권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나머지는 여전히 검찰이 기소권을 갖고 있게 돼요.
그래서 여론조사를 하니까 50%의 국민들이 어차피 기소권 없으면 똑같은 거 아니냐, 검찰한테 기소권이 있는데, 그러면서 기소권이 없는 공수처는 반대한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어요. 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기소권은 그렇고요. 수사도 마찬가지인데요. 대통령이 찍어서 수사하라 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찍어서 수사할 수도 없습니다. 심지어 요즘에 자유한국당 이 의원들이 배경으로 놓고 하는 플랜카드에 보면 국민사찰 공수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공수처의 대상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통령이나 고위공직자의 친인척입니다. 좁게 잡으면 5,000명, 넓게 잡으면 7,000명 정도가 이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되는데 국민사찰 공수처, 이건 좀 너무 과장된 주장인 거죠. 그리고 이미 패스트트랙에 올라간 공수처 법안이 두 가지인데요. 그 두 가지에도 전혀 그런 내용이 없는데 광화문 집회 나가서 대통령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구속한다, 사찰한다, 수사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신 건데 이거는 완전 허위사실 유포 아닌가요? 대통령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수사하고 사찰하고 구속한 거 박근혜, 박정희 시절에나 있었던 겁니다. 국민들 다 알고 있겠죠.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공수처가 되면 청와대 독재 정치의 칼, 문재인 대통령 친위대인 공수처를 만들려고 하고 있다. 청와대 소나기에 든 판검사, 청와대 입맛대로 재판하고 수사한다. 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은 아무래도 공수처장 임명권이 대통령한테 있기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공수처장을 누가 임명하게 하느냐, 이것도 중요한 쟁점입니다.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검찰처럼 그렇게 권력 입맛에 맞게 되면 안 되니까요. 그런데 이 공수처장 임명 절차는 지금 현 법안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까다롭고 복잡합니다. 정치적으로 중립적인 처장위원회를 구성하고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공수처장을 임명합니다. 그 임명 절차를 복잡하고 까다롭게 만들어 놓는 건 그만큼 청와대 눈치를 좀 덜 보게 한다라는 취지입니다. 실제로 지금까지 권력의 시녀되고 독재 정치의 칼 노릇을 했던 건 검찰이었습니다. 그 공수처 지금 만들자는 게 갑자기 나온 주장이 아닙니다. 23년 됐어요. 그 23년 동안 검찰이 사실 주어진 역할을 잘하고 독립적으로 수사하고 기소를 했다면 공수처를 만들자라는 얘기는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친위대가 된다라고 하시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기 훨씬 전부터 공수처가 필요하다라고 공약을 했습니다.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이 내가 나중에 대통령이 10년 뒤에 될 줄 알고 나의 친위대를 만들어야겠다라고 공수처를 그때부터 만든다라는 주장을 하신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또 무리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도 좀 삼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이제는 막 다른 이제 논리도 갖다 막 쓰세요. 검찰총장이 반민주적이라고 얘기했다. 심지어 검찰이 공수처 위헌 의견까지 제출한다고 한다. 이건 체크를 좀 정확하게 해보셔야 되는데요. 공수처 법안 말고 이번에 패스트트랙에 올라간 게 검경 수사권 조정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굉장히 오래된 논쟁 지점이에요. 당연히 검찰하고 경찰 쪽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죠. 경찰은 오히려 신속처리 안건으로 수사권 조정 법안이 올라갔는데 이게 경찰한테 훨씬 더 중립적이고 뭐 통제 방안이 강화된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긍정적으로 입장을 밝힌 거예요. 근데 검찰총장은 좀 부정적으로 입장을 밝힌 거겠죠. 근데 이 검찰총장의 입장만 가져다 쓰시면서 공수처 도입에 반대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맞았다. 막 이렇게 하시는 것도 억측이에요. 그 검찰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뭐 위헌 의견을 내겠다라고 한 게 아니라 큰 틀에서는 공수처 도입에 찬성을 하는데 일부 현실에 맞지 않는 게 있다라는 입장을 낸다고 합니다. 뭐 이런 얘기는 전혀 하지 않고 계속 팩트 체크 안 된 얘기를 하시고 계시는 거죠. 계속 이제 좀 무서운 얘기 하시는 것도 있어요. 제왕적 대통령에게 홍위병까지 선사할 민변 출신으로 가득 채워진 한국판 게슈타포. 네, 게슈타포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 맥주 맛있는 거 먹게 됐는데요. 아무리 찾아봐도 홍위병이랑 게슈타포랑 공수처가 무슨 관계가 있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찾아봤어요. 홍위병은 <laughs> 1960년대 마오쩌둥을 지지하고 투쟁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가 그 부작용이 커졌던 중국 현대사에 등장하는 군대입니다. 그리고 게슈타포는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나치의 비밀경찰, 모든 법적 규제를 초월해서 국가에 대하여 위험이 있다고 생각되는 경우에 이에 대해서 수사와 단속을 하는 비밀경찰이라고 합니다. 주로 했던 일들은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 탄압, 자유주의자, 교회 감시, 유대인 추방, 학살, 지식인, 노조운동가 테러 행위, 강제 수용 이런 잔악한 행위를 서슴지 않았던 게 게슈타포입니다. 근데 이런 홍위병, 게슈타포랑 지금 고위공직자의 비리를 수사하겠다고 하는 공수처랑 무슨 관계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계속 홍위병이다, 뭐 게슈타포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무슨 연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게슈타포는 박정희 시대의 안기부, 박근혜 시대의 국정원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지금 나경원 의원님이 좌파 독재 운운하시면서 선동하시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좌파 독재 운운하시면서 전국을 다니시면서 광화문에서 공수처가 국민을 사찰한다라고 허위사실을 유포하시는 게 더 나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의 고위공직자의 비리를 수사하고 기소하겠다고 하면 야당으로서 훨씬 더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이 본인들한테 이 칼이 돌아올까 무서운 것은 아닌지 이 합리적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